뉴스엔 박정민 기자, 방송인 함소원이 딸 혜정이와 시어머니 함진마마의 높은 싱크로율에 놀랐다. 함소원은 2월 21일 개인 인스타그램에 42살 여자와 24살 남자가 만나서 마마와 똑같이 생긴 딸을 낳았습니다. 우리 둘은 혜정이를 보고 또 보며 우리 둘 중 누구를 닮았는지 계속 또 보고 또 보고라는 글과 함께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. 사진 속에는 풋풋한 함소원과 진화 모습이 담겼다. 앳된 얼굴을 자랑하고 있는 두 사람의 다정한 투샷이 흐뭇함을 자아냈다. 또 다른 사진 속엔 혜정이의 어린 시절과 함진마마 모습이 담겼다. 함진마마를 똑 닮은 혜정이 비주얼이 눈길을 사로잡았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아빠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보이는 듯요, 마마 딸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등 반응을 보였다. 한편 진화와 함소원은 결혼 후 슬하에 딸 한 명을 두고 있다. 사진 등호 함소원 인스타그램, 뉴스엔 박정민 odult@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newsen@newsen.com copyright C 뉴스엔 무단전재 재배포 금지.